다양한 행사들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연말 풍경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e-모빌리티 연구 실증단지 착수식이 열렸습니다. 횡성군과 그린랩스 에프아이씨가 횡성한우 지속가능한 ESG 모델 구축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야구위원회가 케이비오 야구센터 건립 예정지로 횡성 등 세 곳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안흥면 건강증진형 보건지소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군정방송 김예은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세밑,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횡성에서는 이천이십이 년을 떠나보내는 아쉬움을 덜고 추위를 녹여줄 각양각색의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연말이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가운데 하나, 바로 흥겨운 캐럴과 반짝이는 트리인데요. 십이월 이십이일 횡성군 곳곳에서는 감미로운 음악회부터 트리 만들기 체험, 동지팥죽 나누기 등 다양한 공연과 이벤트가 이어졌습니다. 먼저 찾아가 본 곳은 서원 백로마을이었는데요. 들어서자마자 산타 할아버지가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허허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횡성군은 농촌체험 휴양마을의 적극적인 홍보와 마케팅으로 지역의 농촌관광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농촌체험마을 홍보부스 운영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의 마지막은 서원 백로마을의 백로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로 장식하게 됐는데요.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서로 예수 탄생을 갖다가 이제 기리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우선 만드는 체험을 가졌고, 거기에 따라서 크리스마스 리스 그 제작하는 것도 체험으로 해서 하고, 그다음에 뭐 하버디엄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호일 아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함으로 말미암아 유치원 어린이부터 우리 노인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체험거리를 가지고 오늘 할 겁니다.
축제를 함께 즐기기 위해 많은 분들이 백로마을을 찾아주셨습니다. 크리스마스 하면 빠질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죠. 트리와 선물, 캐롤송까지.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이외에도 리스 만들기, 포일아트, 하바리움, 방향제 체험 등 시간대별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함께했습니다. 또한 이날은 절기상 동지를 맞기도 했는데요. 추운 날씨 뜨끈하고 달큰한 동지 팥죽을 함께 나누며 액운을 쫓고 이천이십삼 년 무병장수를 기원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되면 우리 더불어서 서로 사랑하고 또 보듬고 또 서로 이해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그 크리스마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추운 날씨지만 우리들의 마음만은 따뜻하게 서로 정을 나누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체험휴양 마을도 너무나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주셔서 또 이렇게 잘 지내왔고요. 내년에도 좋은 체험 마을로서의 이미지를 굳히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할 겁니다.
악곡리 백령마을 주민과 횡성 군민 여러분,
이날 저녁에는 횡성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횡성 군민을 위한 따뜻한 겨울 송년음악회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공연에서는 횡성 청소년 교향악단이 준비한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는 메들리 곡을 시작으로 뮤지컬 배우 김소현과의 감동적인 협연 무대가 펼쳐졌는데요. 이외에도 싱어송라이터 윤딴딴, 감성 보컬 경서예지 등 유명 가수들이 출연해서 감미로운 노래 선물을 선사했습니다. 횡성 곳곳에서 펼쳐진 다양한 행사들이 이천이십이 년 연말을 가득 채워졌는데요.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돌아보고 마음을 치유하는 한편 새로운 각오로 이천이십삼 년을 여는 희망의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 주간 횡성군의 소식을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입니다. e-모빌리티 연구 실증 단지는 전기차 시장 확대를 위한 e-모빌리티 산업의 핵심 인프라인데요. 십이월 이십일 횡성읍 묵계리에서 착수식이 열렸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횡성읍 묵계리에서 착수식이 열렸습니다. e-모빌리티 연구 실증단지는 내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e-모빌리티 기업지원센터, 경상용 특장 시작차 제작지원센터, 자율주행 에이아이 운전능력 평가 플랫폼 구축 등 e-모빌리티 기술 개발부터 성능시험과 실증, 시작차 제작 및 부품 수급까지 원스톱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게 됩니다. 강원도와 횡성군은 향후 횡성 오천일반 산업단지를 e-모빌리티 생산 제조 거점, e-모빌리티 지식산업센터는 검사 정비를 위한 교육 거점, 묵계리 e-모빌리티 연구실증단지는 시험, 평가, 인증 거점 등 삼 대 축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횡성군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년도 기술보급 블렌딩 협력 모델 시범 사업의 일환으로 그린랩스 에프아이씨와 횡성한우 지속가능한 ESG 모델 구축 업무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그린랩스 에프아이씨는 데이터 기반으로 농축산 경영 서비스를 제공하는 농식품 컨설팅 기업입니다. 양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횡성한우 중심의 저탄소 농업 활성화 기반 조성 사업을 함께 해나간다는 계획인데요. 주요 내용으로는 횡성한우 사육 시 발생하는 우산의 우분을 고품질 퇴비로 만들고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등 저탄소 실천 지속 가능한 한우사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한우 농가에 기능성 신소재 깔집 자재를 공급하고 농가 교육을 실시하여 시범 농가를 지속 관리해 나갈 계획입니다. 횡성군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버스 요금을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농어촌 버스 요금을 현행 천사백 원에서 천칠백 원으로 삼백 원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운임요율 인상률은 이십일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중고교생은 이십 퍼센트, 초교생은 오십 퍼센트 할인을 적용받아 각각 천백이십 원에서 천삼백육십 원으로 칠백 원에서 팔백오십 원으로 오릅니다. 횡성 베이스볼파크에 한국야구위원회에서 추진하는 야구센터가 조성됩니다. 케이비오는 야구센터 조성 대상지로 횡성을 비롯해 부산 기장군, 충북 보은군 등 세 곳을 최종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센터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공근면 매곡리 소재 베이스볼파크 일대에 건립될 예정으로 주요 시설은 실외 야구장 사 면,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 규모의 숙박시설 겸용 베이스볼 비전센터, 실내 연습장용 돔구장이 일 단계 사업으로 추진되고 야구 메모리얼 파크와 야구 역사 전시실 등이 이 차 사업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노후화된 안흥보건지소가 건강증진형 보건지소로 전환되어 십이월 이십삼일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보건복지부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공모사업에 선정돼 추진됐는데요. 노후화된 본관 일 층 시설을 개보수하여 일반 진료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의 만성질환 예방관리 의료서비스를 제공하고 이 층은 공중보건의사 관사와 창고로 사용됩니다. 또한 증축동에는 금연상담실, 치매검사실, 영양조리실, 건강증진실, 다목적실 등을 새롭게 갖췄으며 금연치매 예방관리 사업 등 다양한 통합 건강증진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인력 등을 확보하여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후부터 운영할 계획입니다.
내년 일월 일일자 조직 개편에 따른 부서 재배치 일환으로 횡성군 상하수도 사업소가 사무실 이전을 완료하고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횡성읍 케이티 건물로 이전한 횡성군 상하수도 사업소는 그동안 배수지에 분산돼 있던 상수도 관리팀이 합류함에 따라 운영 효율성을 기하게 됐습니다. 아울러 신설부서인 가족복지과는 별관 일 층 기존 상하수도 사업소 자리로, 부서 업무 조정에 따른 교육체육과는 본관 일 층 현 노인복지팀 자리로, 문화관광과는 현 횡성문화예술회관 이 층 문화체육과 자리로, 투자유치과는 현 미래전략과 자리로 배치됩니다. 군은 재배치 부서에 대하여 연말 종무식 이후 이사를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농업활동을 통한 농촌의 공익기능 증진과 농업인 소득 안정을 위해 공익직불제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횡성군이 이천이십이 년 기본형 공익직불금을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횡성군은 이천이십이 년 기본형 공익직불금 백사억 원을 육천이십육 농가에 지급했습니다. 군은 이천육백삼십칠 농가에 소농직불금 삼십일억 육천만 원, 삼천삼백팔십구 농가에 면적직불금 칠십이억 육천만 원을 지급했으며 승계 등 추가 지급 대상자는 십이월 말 지급할 계획입니다. 횡성군은 기본형 공익직불금 지급을 위해 지난 사월부터 오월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사업 신청 접수를 받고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농업인과 농지 자격 검증, 직불 준수사항 이행 점검 등을 거쳐 십이월 최종 지급 대상자를 확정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칠 기 횡성한우사관학교 수료식이 십이월 십구일 횡성군 청소년수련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제칠 기 횡성한우사관학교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입학식을 시작으로 약 구 개월의 전문 강의와 우수농가 사례 발표, 현장 컨설팅, 소 등급 판정 현장 실습, 우수농가 및 선진지 견학 등의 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 칠 기를 마치는 횡성한우사관학교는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이백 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으며 군은 내년도 삼월경 제팔 기 교육생을 모집하여 횡성한우사관학교를 지속 운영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학업과 진로 고민으로 심신이 지친 관내 청소년을 대상으로 청소년과 꿈을 찾는 토크 콘서트가 열려 특별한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횡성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린 이번 토크 콘서트는 청소년들에게 미래에 대한 긍정적 마인드 형성과 방향성 제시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일 부에는 이선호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무대에 올라 청소년들에게 미래에 대한 가능성과 동기부여를 위한 강의를 진행했으며 이 부 순서에서는 인기 아이돌 그룹의 축하 공연으로 학업 스트레스를 날렸습니다.
횡성군이 이천이십이 유튜브 콘텐츠 공모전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군은 지난 시월 중순부터 한 달간 전 국민을 대상으로 유튜브 콘텐츠 공모전을 실시한 바 있는데요. 일, 이 차 심사를 거쳐 최우수 한 팀 등 다섯 팀을 선정해 시상했습니다. 시상식은 십이월 이십삼일 군수 집무실에서 열렸으며 수상작은 앞으로 횡성군 홍보 영상으로 적극 활용될 예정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횡성문화예술회관에서 횡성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 꿈키움 공모사업 성과평가회가 열렸습니다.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소개해드리진 않겠습니다.
꿈키움 공모사업은 횡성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 주민 역량 강화 사업의 일환으로 지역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시행됐습니다.
사업들이 펼쳐집니다. 어, 여러분들 많은 기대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일 기에는 이천이십일 년에 진행됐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기가 추진돼 서원 새마을문고,
전부 합해서 스물세 명에서 새마을문고가 이렇게 설립됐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그 센터에서.
횡성사회복지청년연합회 등 총 다섯 개 단체가 참여했는데요.
여기 동그라미 횡성읍에서도 한 이십 킬로미터 떨어졌는데
이번 성과평가회에서는 단체별로 활동 내용을 공유하며 자체 평가 및 각 활동에 대한 피드백과 추후 진행될 추진 방향과 과제에 대해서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저희가.
연말연시 대표 나눔 캠페인, 희망 이천이십삼 나눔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말까지로 에이알에스 모금, 문자 기부, 방문 접수 등 다양한 방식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오신 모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희망찬 계묘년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